안녕하십니까. 바른 북소리 정북방송을 찾아주신 여러분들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오늘은 국정원도 인정한 북한 고문의 진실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고난의 행군 시기에 배가 고파서 도강한 사람들은 대부분입니다. 배고파서 도강한 사람들이요. 절대 다수를 차지합니다. 몇 안 되는 범죄자들이 그 중에 있었던 거죠. 정치적 이유로 도강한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범죄자들의 경우에는 북에서 일하기 싫어서 도둑질, 인신매매, 강도, 살인 등의 범죄를 저지르던 범죄자들이 체포의 위기에 처하자 중국으로 도망친 겁니다. 중국에서도 돈 한 푼 없고 의지할 데 없고 일하기는 싫고 그러니까 기어들어간 곳이 교회였던 겁니다. 그, 그곳에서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머리 들이밀고 있으면서 붙어먹고 살았던 겁니다. 그러면서 미국과 한국의 부구 개신교와 연결이 되고 또 북한 인권 문제의 제기가 상당한 돈벌이가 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던 거죠. 그때부터 상상으로 거짓말들을 만들어낸 겁니다. 전번 시간에도 말한 적이 있지만 북한 보위부 보안서에서의 구타, 욕설 등의 인권 침해 현상이 없다고는 말하지 않습니다. 있을 겁니다. 그런데 고문 등의 가혹행위들은 너무 나간 주장들입니다. 보안서나 보위부 안에 고문장이 있다는 건 북에 있을 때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저는. 참고로 제 친구들은 보위부와 보안서에서 근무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전 국경경비대 조수장을 하던 시기에 안기부 검은돈을 받은 것으로 신고돼가지고 보위사령부에 가서 칠 개월 동안 구금되어 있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도 고문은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보지도 못했고요. 이 내용은 국정원 조사관들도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저를 조사한 조사관들이요. 부끄러운 일이기는 하지만 제가 국정원에서 간첩으로 몰래서 조사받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국정원 조사관들이 한 주일 동안 넌 왜 탈북했냐 이러면서 탈북 이유에 대해서만 한 주일 동안 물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죠. 그때 간첩이 아니라는 걸, 내가 간첩이 아니라는 걸 그걸 증명하느라고 국경경비대에 있을 때 보위사령부 구류장에 칠 개월 동안 구류되어 있었던 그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거짓말을 꾸며냈던 적이 있었습니다. 보위사령부에 칠 개월 동안 구류되어 있으면서 온갖 고문도 다 받은 나 같은 사람한테 보위사령부에서 간첩 임무를 준다는 게 말이 되냐 이랬던 거죠, 제가.
그랬더니 국정원 조사관들이 뭐라고 말하는지 아, 아십니까? 야, 북한에서 고문을 한다고? 그걸 믿으라고? 그건 얼뜨기들이나 믿는 거야. 누구한테 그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하고 있냐? 이러는 거죠. 아, 그래 제가 어처구니 없어서, 아니 내가 북한 보위부에서 지금 신문 받고 있냐고 제가 막 그랬습니다. 국정원 조사관들이면 당연히 북한에서 고문한다고 말해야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던 겁니다, 저는. 그리고 북한 보위부가 탈북자들을 호송할 때 쇠줄로 코를 깨고 머리에 두건을 씌운다는 것도 그것도 거짓말입니다. 조중 사이에 비법월경자 인계 인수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자그마한 상식만 있어도 알 수 있는 문제입니다. 중국에서 체포한 비벌경자는 중국 변방대가 북한 세관까지 호송해가지고 와서 보위부와 국경경비대에 인계합니다. 그런데 중국 변방대는 그렇게 호송해 가지고 오지 않습니다. 코를 깨가지고 오거나 두건 씌워가지고 오거나 이렇게 호송하지 않거든요. 중국 공안이나 중국 변방대 경우에는 그 사람들이 비법월경자들일 뿐입니다. 고난행군 시절이었던 것 같은데 그 보안서 기동순찰대 대장을 하다가 도주한 자가 있었습니다. 그 자가 중국에서 체포됐었거든요. 체포된 후에 막 자살하겠다고 벽을 빻고 뭐 별지랄 다 했던 겁니다, 거기서. 그러니까 변방대가 아, 얘가 죽을 것 같지 않습니까? 자살할 것 같고. 이러니까 변방대가 너무나 지랄 부리니까 변방대 어쩔 수 없어서 그 사이 그 사지를 결박했습니다. 이렇게 십자 나무 판대기 십자 된 나무 판대기에다가 이렇게 하고 사지를 결박한 거죠. 예? 사지를 결박해가지고 넘겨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 그때 왜 이랬냐 그랬죠. 그러니까 아, 자꾸 자살하겠다는데 어쩌라고, 방법이 없다고. 그래 그렇게 묶어가지고 넘어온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자가 어떤 자였냐면 그 보안서 기동순찰대 대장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진짜 못되게 놀았거든요. 그래서 그 자를 그 인계하는 날에 세간에 나갔던 사람들, 인민들이 돌을 던졌던 겁니다. 거기다가 개새끼라고 돌을 던졌는데 그 애가 죽으면 안 되거든요, 보위원들도. 그러니까 보위원들이 막 돌을 막았던 겁니다. 그래 보위원들이 돌에 맞고 돌이 터지고 난리가 났었죠, 그때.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 사람한테 피해를 본 적이 있는 사람들은 모두가 한결같이 말하거든요. 저 새끼는 사형해야 된다고. 훗날 사형 집행한 다음에도 사람들은 잘 죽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반인권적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북쪽 사람들은 죽일 놈을 죽인 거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물론 저도 사형제 반대합니다. 저 북쪽 인민들은 인민들이 생명재산을 해치는 자들은 죽여도 마땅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오늘 방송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